오른쪽 천민혁 선수의 서브로 시작이 됩니다. 긴 서브, 천민혁 탑스핀. 다시 한번 가제 매치에서 이승준을 잡아낼 때 그 흐름을 생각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분명히 앞서서 본 게 있기 때문에 또 바로
예. 자, 그 모범 답안대로 잘 수행해야 됩니다. 넷.
이승준 선수가 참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번에는. 서비스 미스 나나요?
아, 그러나 서브 범실. 자, 이승준은 아쉬움을 좀 삼켜야 되겠습니다. 천민혁 탑스핀 성공합니다.
많이 가져가는데요.
네트 맞고 넘어왔어요. 이승준 나갑니다.
많이 필요한데 이승준 선수 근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연습을 안 했다.
이승준 탑스핀 살아있어요. 천민혁 또 갑니다. 이승준 버티고요. 천민혁 성공하는 천민혁. 6대2. 천민혁 먼저 공격. 짧게 이승준.
네. 공격 정말 가볍게 잘 들어왔고요.
네. 끌어올렸던 조재준 선수였습니다. 천민혁도 그 모습 보여줍니다. 살아있고요. 다시 받아낸 이승준.
이승준 선수, 그렇죠.
천민혁 네트가 까다롭잖아요.
보통 우리가 커트 스매시 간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나갔어요. 천민혁의 범실.
할 때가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천민혁 또 나갔어요. 동점입니다.
이승준 선수가 저렇게 공을 요리한다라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받았고요. 이번엔 받을 수 없습니다.
네,
천민혁 다시 앞서가 상당히 높은 속도입니다.
그렇죠.
야, 천민혁 두 포인트를 내준 이승준. 천민혁 걷어올렸고요. 이승준 공격 받아낸 천민혁 다시 갑니다. 천민혁 네트, 네트.
네. 야, 좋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투혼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네.
공격을 떨어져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천민혁 선수 강하게 공격을 시도할 거고요.
천민혁 다시 한번 또 받아냈어요. 이승준. 이것도 받았어요.
네.
다시 천민혁 네트 걸립니다.
와.
8대9.
아이고, 네.
<laughs> 이번엔 이승준의 서브, 서브 득점
네. 서브 놓고 바로 공격하려고.
9입니다. 게임 포인트 이승준. 천민혁 강하게 성공합니다. 동점. 다시 5할로 내려가게 되고요. 이승준은 첫 번째 매치 패했기 때문에 승리가 또 필요한 상황. 야, 게임 포인트 이승준.
네. 커트가 저렇게.
좋은 모습, 한결 좋은 모습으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게임 포인트 이승준. 천민혁.
백커트 좋아요.
자, 천민혁이 거의 점프하면서 탑스핀을 구사를 했어요.
야.
듀스. 이승준 선제 넘어오나요? 아, 나가.
수.
천민혁 길게. 이승준 공격, 천민혁 밀어붙입니다.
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천민혁의 서브. 이승준 공격 성공.
아, 네.
천민혁 먼저 걸었어요.
와,
이승준 파이널 매치까지 가게 되고요. 천민혁이 잡게 되면 세 번째 게임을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천민혁 찍어봅니다.
아, 네.
첫 번째 포인트 연결. 이승준 선제. 이승준 네트.
네.
아니 이번에는 점점 지금 첫 번째 게임 때는 공격 많이 없다가 두 번째 게임 때 올렸고요.
뭐요? 네. 그렇죠.
자, 이거는 수비밖에 할 수 없는 상황.
아, 천민혁 선수 묵직합니다.
와.
숙여줘도 네트로 꼽히는 그런 각도인데요.
네. 천민혁 성공하면 일단은 출발을 잘하고 있습니다.
자, 라켓 각도를 숙여서 치는 게 아니라 저렇게 벌려서 공을 잘 넘겨내고 있고요. 이 선수의 볼을 보면서
네. 아, 서브 범실 이승준의 아쉬워하는 탄성이. 천민혁 긴 서브.
엣지.
엣지예요. 자, 이승준 이 서브를 바로 맞받아쳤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공격력이 리시브부터 공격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맞고요. 이런 볼 주면 안 되는데 이걸 받아내면서
그렇죠.
다시 석점차 3대6.
하나승 선수가 굉장히 쥐락펴락을 한다 그럴까요?
예. 자극하고 있어요.
네.
네. 켰습니다. 7대4. 천민혁 약하게.
그렇죠. 강하게 치기보다는
네. 회전량으로 지금 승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나갑니다. 지금 쫓아가서 점수를 바꿔놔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천민혁 선수가 승준이었습니다.
아, 네.
게임 포인트 천민혁 10대 4입니다. 아, 천민혁 네트 걸렸어요.
아, 저 백커트 탑스핀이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10대 5. 천민혁 짧게 이승준 알고 있었고요.
아, 이승준 선수
이승준 네트 앞에서 입니다.
어려운 운동입니다.
예, 세 번째 게임 출발합니다. 천민혁 강타. 다시 천민혁. 이승준 천민혁 내리
아, 참.
1대0.
아, 네, 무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두 팀 모두 승리가 필요한데요.
아, 코스도 좋았는데.
이승준 강합니다. 핸드 탑스핀 앞서가는 점수가 됐습니다.
아, 네, 무리합니다. 무리하면 안 되죠.
<laughs> 이승준 선수는 최원준 선수에게 바톤을 반드시 또 넘겨줘야 될 텐데 천민혁, 자, 테이블에 바짝 붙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야, 공이, 야,
천민혁 받을 수 없어요.
이게, 그렇죠.
긴 서브 천민혁 탑스핀 회전을 많이 주고 있고요. 강하게 이번엔 성공합니다. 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두 포인트 차. 뒤져있는 이승준이가 타임아웃 이후에 이 위기를 또 이겨낼 수 있을까요? 천민혁 탑스핀
아, 강합니다.
강하게. 네.
회전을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테이블 붙어서 지금 경기를 하기 때문에 자, 이번엔 네트 맞고 나갑니다.
네.
천민혁 긴 서브, 이승준 바로 맞받아쳤어요.
이승준 선수 하나씩 올라.
천민혁, 이승준!
이승준 선수 과감합니다.
네. 벤치를 다녀왔는데요. 천민혁 선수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이승준 나가고 말았어요.
길게 원래 가던 패턴이었는데요.
네, 짧게 갔어요.
다시 짧게 가고, 그렇죠.
나갔어요.
네.
이승준 이벌 받아. 8대5 석점차. 천민혁 탑스핀, 이승준 받아냈고요. 또 받아냅니다.
아, 이것도 어렵습니다.
자, 천민혁이 몰아붙이는데요. 이승준!
야,
이승준 힘을 내고 있습니다.
야, 중요한 포인트.
이승준 석점차. 쫓아가야 되는 이승준. 천민혁은 매치 포인트.
아, 네.
천민혁 나갔어요.
야, 이것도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기능한 이승준 끝까지 확실하게 가야 되는 천민혁. 이승준 하나 더 좁힙니다.
아, 네.
테이블 앞에서 서브를 넣었습니다. 이승준 공격, 천민혁 받아내는 이승준 다시 갑니다. 또 넘어왔어요.
와.
천민혁 마지막 카운트 탑스핀, 이 경기를 끝내는 천민혁 선수의 강타, 이 장면입니다.
야.
산청군청이 1라운드 패배를 서력하면서 리벤지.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